위장된 차별금지법 반대와 철회를 위한 한국교회 기도회 및 출범식이 어제 오전 온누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 주관으로 열린 이번 출범식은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고 철회시키기 위한 겁니다. 출범식엔 한국교회 총연합을 비롯해 한국교회연합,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기독교연합회 등 한국교회 주요 교단 및 연합기관이 참석했습니다. 출범식에선 한국교회 기도회 선언문이 발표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범교회의 뜻을 하나로 모으고 국민적 공감대를 이루기 위해 위장된 차별금지법 반대와 철회를 위한 한국교회 기도회를 전국교회에서 개최함으로써 혼란을 돌파하고자 한다.
한국교회 기도회는 단계별로 활동할 예정이며 현재 일 단계에선 전국적 기도회를 조직하고 실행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선 차별금지 법안 반대와 철회를 요청하는 현수막 부착, 일 인 피켓 시위 등을 시행하고 삼 단계에선 대규모 집회 등 국회와 국민에게 강력한 호소와 입법 저지 활동을 전개하게 됩니다.